시기에 맞는 치료와 관리로 건강한 일상생활을 유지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오 분 고관절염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 보라매병원 정형외과 이선형 교수입니다. 고관절염은 골반골, 대퇴골로 이루어져 있는 고관절에서 발생하는 관절염으로 관절면을 구성하는 연골이 손상되거나 닳아 없어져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을 말합니다. 고관절염은 발생 원인에 따라 일 차성과 이 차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특별한 원인 없이도 관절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연골이 마모되어 생기는 관절염을 일 차성 고관절염이라고 합니다. 일 차성 고관절염은 사실 주로 서양인에게 관찰되고 동양인에 발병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동양인들은 보통 다른 선행 원인으로 인해 관절 연골의 마모가 빠르게 진행되며 관절염이 유발되는 이 차성 고관절염이 자주 나타나는데요. 주요 선행 원인으로는 비구 이형성증, 대퇴비구 충돌증후군, 유소년기 고관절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 고관절 감염 등이 있습니다. 고관절염의 주요 증상은 보행 시 발생하는 사타구니의 통증입니다. 특징적으로 앉아있거나 누워있을 때는 통증이 거의 없고 보행 시에도 엉덩이 뒤쪽 통증은 잘 동반되지 않습니다. 고관절염은 영상 검사로 진단을 하게 되는데 가장 먼저 시행되는 검사는 엑스레이 촬영입니다. 연골이 닳아 없어지는 모습이 엑스레이를 통해 명확히 관찰되기 때문에 고관절염의 경우 대부분 엠알아이 촬영 없이 엑스레이만으로도 진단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증상만으로는 고관절염과 대퇴골두 골괴사, 비구순 파열과 같은 질환을 명확하게 감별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어 다른 병과의 감별 진단을 위해 엠알아이 촬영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고관절염 치료는 크게 비수술적 치료, 수술적 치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비수술적 치료는 증상이 심하지 않을 때 수술 없이 약물 혹은 물리치료를 받으며 통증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증상 조절일 뿐 진행된 관절염 자체를 없앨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특별한 치료 없이도 증상 조절이 잘 되고 관절염이 진행하지 않는다면 추가 치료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증상이 너무 심하거나 빈도가 잦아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기는 경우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손상된 관절 연골을 원상복구시킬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서 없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는 망가진 고관절을 대신할 수 있도록 인공고관절 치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인공고관절 치환술의 경우 수술의 결과가 아주 좋은 편이어서 통증이 심하다면 억지로 통증을 참기보다는 수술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 시기를 너무 미루다 보면 관절이 더 심하게 망가져서 수술하기에 더 어려운 관절 형태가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고관절염의 관리나 예방은 사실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고관절 연골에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생활습관 몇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언덕길을 오르내리거나 쪼그려 앉는 자세 등은 고관절에 많은 부하를 주는 자세입니다. 따라서 관절염 진단을 받으신 분이라면 이런 동작들은 가능한 피하거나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체중이 늘어나면 고관절 연골에 가해지는 부하가 커지기 때문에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고관절염 관리에 유리합니다. 다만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운동이 필수적인데요. 사실 대부분의 운동은 고관절 연골에 오히려 무리를 주기 때문에 운동을 무조건 많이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적절하지 않은 면이 있습니다. 많은 운동들 중에서 고관절 연골에 그나마 부담을 덜 주며 할 수 있는 것을 꼽으라면 저는 수영과 그리고 자전거 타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수술을 받으신 분이라면 일상생활이나 운동을 하는 데 있어 특별한 제한사항은 없겠습니다만 쪼그려 앉는 자세는 이론상 수술 부위에 탈구를 유발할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술 후에는 정기적인 병원 검진이 중요한데요. 보통 일 년에서 이 년에 한 번씩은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아 수술 부위 이상 유무를 확인받는 것이 좋습니다. 젊은 환자분들 중 관절염 진단을 받고 과도한 불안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적절한 관리를 통해 일상생활을 유지하실 수 있으니 필요할 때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보라매병원 의료진은 환자분들의 증상에 따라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